예술과 자연, 인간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을지, 거기에서 공공미술의 역할은 무엇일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이 시간 특정적인 조각이 자연과 인간, 예술을 공존하는 계기이자 기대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현상설계 곽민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현상설계의 박소연입니다.
저희는 건축적인 생각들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와 생활의 단편들에 대해서 좋은 질문을 만드는 데 목표를 두고 있거든요. 그 과정에서 자연과 미술, 그리고 인간이 어떻게 공존하고 거기에서 공공미술의 역할은 무엇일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저희만의 해석을 통해서 좋은 질문을 만들고 사람들이 보고 거기에서 즐기는 그 장면들을 통해서 소결 같은 답을 좀 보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어, 노을공원은 그전부터 참 아름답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맹꽁이 차를 타고 올라가는 동안 보이는 풍경들이나 그리고 곳곳에 숨어있는 그 작품들, 그리고 거기서 시간을 보내는 시민들까지 참 아름답다고 생각했었는데요. 그래서 이름처럼 노을이 지는 그 시간에 저희가 그 아름다움을 좀 더 만끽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간 특정적인 조형을 만들고자 했거든요. 그래서 노을이 지는 그 순간에 가장 의미가 도드라지고 극대화되는 작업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노을이 지는 그 빛이 잔물결에 일렁이는 그 아른거리는 순간을 이 노을공원에 옮겨보고자 했습니다.
블랙풀은 허리춤까지 오는 지름 칠 점 이 미터의 원형 표면입니다. 구조는 목구조이고요. 어, 높은 곳에서 바라봤을 때 검은 웅덩이처럼 보이길 바랬습니다. 상부 표면은 검게 처리된 목재 패널을 기와처럼 켜켜이 쌓아 놓았는데요. 어, 저희는 그게 노을빛이 반사될 때 품물의 윤슬처럼 반짝이기를 기대했습니다.
풀은 영어로 작은 연못 혹은 웅덩이를 의미하는데요. 그거 말고도 이제 작은 요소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연합체를 만든다는 의미가 같이 있거든요. 그런 거에 착안해가지고 이제 작은 목재 패널, 가로 이십 센티미터, 세로 십오 센티미터의 목재 패널들을 켜켜이 쌓는, 모으는 방식을 이용해가지고 하나의 연합으로 이루어진 원형의 표면을 만들었습니다. 목재 패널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불규칙한 무늬와 코팅된 처리의 방식이 수묵화의 농담을 닮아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거를 모아가지고 윤수를 표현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공공미술은 경관적 맥락, 자연적 맥락, 그리고 예술적인 맥락에서 그것들이 의미를 재분배하는 빈칸 같았으면 좋겠거든요. 빈칸이 그 자체로는 의미가 없는데 그 주변의 맥락에 따라서 의미를 또 주변으로 재분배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 작품을 보고 저희 작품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노을이 지는 시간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거나 그 주변의 자연에 대해서 이 나무의 목재 패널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떠올린다거나 그런 시간들을 나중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간들이 쌓여 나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작품은 시간이 중요한데요. 노을이 지는 시간에 저희 작품을 매개로 특별한 경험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노을이라는 자연적인 현상을 저희가 제안하는 작품을 통해서 그 경험을 증폭시켜주는, 극대화시켜주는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부분들을 좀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